응, 닦았나?
아니? 나중에 닦으려고.
이거 폴란 잘 먹어나?
어, 응,
어?
날아보자고.
응, 응, 응,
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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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반성. 으호. 아, 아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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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복숭아. 설마 제이브가 캐리? 응, 응,
나를 따르라.
응.
드래곤은 아무나 길들이는 게 아니지.
아, 또 제이브네. 아,
죽음을
응, 응? 응, 응, 응. 헐. 응. 이 어마어마한. 응, 응. 나 하면 안 되나?
나?
아니, 아니.
아.
아니다, 아니. 응, 응.
나!
알겠다! 응.
나 먹나?
아, 나 먹었다. 나, 빨리 줘.
야 먹자.
응,
나가 이거 야 먹자.
어.
나를 따르라.
가자.
음.
어리석다.
마지막 판 갑니다. 는 아니고
잘 해낼 줄 알았다니. 보상을 받지 않으면 다음 업적이 진행되지 않으니 조심.
어제 육성상 구상 선택권에서 이거를 뽑아가지고,
어리석다.
아, 엄마가 갖다 줘 미안한데. 아, 아, 저 잠시만요.
별 볼일 없겠죠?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기름 보따리 얻어가는 게 그렇게 아깝니? 아까워? <clears throat> 너 돈 긁어가는 거 아니다. 응? 네가 몰라서 그렇지. 우리가 개 신세를 얼마나 지는지 아니? 응? 제, 뭐야, 재작년에 물난리 났을 적에도 개 신세를 졌고, 아니 길게 얘기하면 뭐래. 증거를 보면 되지, 증거를. 응? 자, 봐라. 자, 지금 금방 가면서 응? 나 약 사 먹으라고 이거 쥐어주고 간대, 이거. 어, 봐. 너 기름, 콩, 마늘 네 식으로 하자면은 우리 개한테 시켜서 팔아먹는 셈이다.
왔습니다.
응? 너 알고나 그런 소리야? 응?
그래서 아, 진짜 키리에 무쓸몬인다.
알고나
아, 잠깐만. 아, 키리에, 아, 진짜
둘만 하니까 쓴 건데
린.
왜 썩었니? 얘기해봐. 응? 아니 걔네들이 한 달에 한 번으로 오니 두 달에 한 번으로 오니 일 년에 달에서 한두 번 오는 애 그렇게 마음을
왜 전부나. 아, 일반 한번.
응? 걔네들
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줘.
아니 놔줘. 걔 여기서 얘기 좀 듣게. 응? 다금에 너 내 얘기 잘 들어. 네가 몰라서 그렇지. 지금 너 네 큰 신이한테 엎드려 절해야 해. 이거 다. 응? 둘째 제 수남애도 걔가 언행가 마음 못 잡고 그냥 왔다 갔다 해.
한 번 더.
늘 큰 신우가 들어서 걔 마음 잡아주고 그거뿐이야.
쓱.
지금도 내가 걔를 생각하면 참 안 됐고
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여러분, 빠이.
내가 걔를 열 살 때부터 부려먹었어.